서기 이천십오 년 지구로부터 약 사만 광년 떨어진 은하계. 지구제국 소속 우주선단은 미지의 외계 생명체의 공격으로 전멸되죠. 이름하여 록시온의 비극.
バカ、お前はまだ若い。生き延びてやらねばならんことがあるはずだ。
전함 록시온의 함장 타카야 유조의 딸 노리코. 아버지가 전사한 후 우주군 파일럿이 되기 위해 오키나와 여자우주고등학교에 입학합니다.
宇宙パイロットになるのだ。
지구제국 우주군 부속 오키나와 여자우주고등학교. 제국의 지원을 받는 만큼 개인별 기체가 지급되고 국영수 따위는 개나 줘버린 학생들은 오직 미지의 괴수로부터 지구를 지킬 수 있는 건버스터 탑승을 지상과제로 훈련에 매진하고 있죠. 우주로 나갈 파일럿은 총 두 명. 전교생으로부터 오네사마라 불리는 아마노 카즈미는 뛰어난 실력과 미모로 이미 파일럿으로 확정.
の娘さんだったの。いろいろ大変だったでしょ。
남은 한자리는 카즈미 다음 실력자 카시하라.
ひゃくきゅうじゅう、ひゃくきゅうじゅう。
노리코는 운동 실력은 탁월하지만 기계치인 관계로 전사한 아버지 백으로 들어온 낙하산 취급을 받죠.
えー、私が
하지만 낙하산 노리코는 진짜 낙하산이 되어 티오피 멤버로 선발되고
何でも父君が全滅した艦隊の提督だったんだ。
コーチが何を考えているのか分かりません。
카즈미의 반대에도 그대로 확정.
ルクシオンの生き残りだ。
え、それで彼女をパイロット。
バカ者！人類の存亡をかけた問題なんだ。あいつならやれるかもしれない。
이러면 완전 낙하산 인증인데.
パパの船の生き残り。コーチ、もういじめるのはやめてください。
どうしていじめだと思う？
だって私、才能なんかありません。
言いたいことはそれだけか。天野が持っていると言うんだな。
자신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 노리코는 지명철회를 요청하지만 코치는 재능이 아닌 노력으로 최고가 된 카즈미를 보여주며 노리코를 설득, 특훈에 들어갑니다.
確かに天野には素質がある。しかしそれ以上にあいつの才能を形作ったあいつ自身の努力だ。確かにお前には才能がない。努力の分がすっぽり抜けているからだ。お前には素質がある。だから選んだ。高谷、努力をしろ。才能を磨け。他を頼るな。宇宙で頼れるのは自分だけだ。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やるじゃないの。基本はうまくなったじゃない。うまくなって当たり前よ。
노리코를 선발한 코치가 록시온의 생존자란 사실을 알게 된 카시하라는 코치를 찾아가지만
答える必要はない。
見苦しい真似はなさらないで。
소위로 임관한 노리코에게 결투를 신청하는 카시하라.
ご自分のマシンに乗っていらしてね。行くわよ、全滅娘。
なな、はちてんご、え。
허접한 실력으로 싸대기를 얻어맞는 노리코.
のりこ、大丈夫？
他の誰が認めても私は認めないわ。
やってみる。
모니터를 끄고 정신을 집중합니다.
なんてこと。
バカにして。トライアングルパンチ。
今だ。
飛んだ。まさか。
マッキー。
역시 로봇의 운용은 감춰진 내공과 불타오르는 의지로 하는 거죠.
負けたわ。あの稲妻キックを。
승리한 노리코는 즐거운 마음으로 전장으로 향합니다.
食える宇宙の戦士となるとをやめるな。乗り越えろ。そして戦え。
トップを狙え。
あれが新造宇宙戦艦エクセリオンだ。
우주기지에 도착한 노리코.
ソビエトのだわ。
소련기체의 파일럿은 융 프로이드. 카즈미의 명성을 익히 알고 있는 그녀는 만나자마자 살벌하게 노려보죠.
いいえ。
첫 번째 훈련, 훈련에서 이탈한 융은 카즈미에게 도전하고 개판이구만.
勝負がしたいの。すべて オーケー というわけね。
に対いちでもいいのよ。
心配ご無用。
ザコミニ流星アタック。
모든 공격을 가볍게 막아내는 카즈미.
さすがはバラの女王様にやるじゃない。
気をつけて、バラにはトゲがあるのよ。
さすがね。
계획대로 되지 않았지만 당황하지 않은 융은 카즈미를 던져버리는데 기회를 놓치지 않는 카즈미의 공격.
やるわね、天才さん。
싸우느라 정신없던 두 사람은 격리구역에 들어가고 보관돼 있는 거대한 외계인 발견.
敵の死骸よ。
こんなところにあるなんて。パパは
こいつに殺されたの。パパ！私のパパは一年中宇宙にいて、でも一年に一度だけ私の誕生日にはのりこおめでとうって。やっぱり天野さんってすごいのね。
급 친한 척하는 융은 자신의 생일 파티에 초대하죠. 기지엔 비상이 걸리고 광속으로 지구에 접근하는 물체 발견. 코이치로는 노리코 카즈미와 함께 물체에 접근하기로 합니다.
加速に耐えればいい。
작전 시간은 십 분.
あっちでいっぷん経つ間に地球ではさんかげつ過ぎてしまう。切り離し準備。
上手に帰ってきたらちょうどパーティーの前日よ。
ええ、あなた一人年は取らせないから。
おばあさんにならないでね。
あなた方次第よ。
ご、さん。
第二次噴射。
さん、に、ゼロ。どのようなものかわかるか。
宇宙船。
待って、鮮明が見えます。コーチ、地球の船です。
광속으로 이동하는 물체는 노리코 아버지가 전사한 함선 록시온.
いかん、高屋を行かせるな。
폭주한 노리코 함선으로 들어가고, 시간은 전투 후 이틀이 지난 상태. 노리코를 회수하기 위해 코이치로도 함내로 이동하고,
ブリッジに向かっている。高屋、脱出する。
コーチ、間に合わない。コーチ、
収納急げ。減速。
무사히 탈출에 성공하지만 작전 시간은 십이 초 초과한 후입니다.
じゅうにびょうです。
そうか。
시간은 흘러 엑셀리온도 완성돼 있죠.
ようこそエクセリオンへ。
元気を出して。
엑셀리온은 지구와 비슷한 환경으로 확인된 리프 육사로 워프.
その時がすごいの。
하지만 이곳에도 적들이 출현하고,
相対速度はほぼ光速。
よし、敵を追うぞ。
だいさん艦内工場まで作業不能アタッカー V 組み立て開始。だいさんからだいろく補機まで運転開始。本艦はこれよりだいいっ種戦闘待機に入る。敵との接触はにじゅうじかんご。
그들을 쫓아 목적지 리프 육사에 도착하는데, 젊은 별이라 알고 있었던 리프 육사는 얼마 후 소멸할 정도로 생기를 잃은 상태.
わずか十数年のうちにこれだけの変化を起こすとは。
카츠미는 노리코와 페어를 간두겠다고 선언.
ノリコとのペアは解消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ああ、
悪く思わないで、あなたのためなのよ。
俺はお前の中の可能性を信じた。お前も自分自身を信じろ。お前の意地を見せてみろ。
힘 빠진 노리코는 역시나 솔로가 된 스미스와
私もシン グルにする。
一人になったんなら。
페어를 약속합니다.
私でいいの？
よし、決まりだ。スミス・トーレンだ。
敵集団との接触まであとにじゅうごふん。接触はだいご惑星軌道付近になります。
全方門開け。レーザー砲雷撃戦用意。
적과 조우한 지구군은 선제공격으로 기선을 제압할 계획.
キャリポルニウム核弾頭の半減期、帰還命令は厳守。
全方門手。
よし、発進準備。
노리코는 출격하고 스미스와 함께 적들과 교전해야 하지만 두려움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죠.
に体来るぞ。右へ回り込んだ。ちくしょう。右に行ったやつ頼む。
了解。スミス、スミス、答えて、スミス。スミス、一発も撃てなかった。
리프 육사로 집결하는 적들을 피해 워프하는 엑셀리어.
コーチ、私、私、スミス、スミスと一緒だったんです。ごめんなさい。自分を鍛えます。だから厳しく私を教えてください。
敵宇宙怪獣は。
우주괴수는 은하계 중심에서 출현, 인류와의 접촉 후 젊은 행성을 찾아 알을 낳고 세력을 확대하고 있죠.
あなたたち本当にペアを回収しちゃったの？
遅いぞ。何をしていた。
두려움에 자신감을 잃은 노리코지만 죽어버린 동료들을 생각하며 코치와 특훈,
いち、に、さん。
自分を守り、さらに仲間を救いたければ、それだけの努力をし。
はい。
C パターンまでをあとごじゅっかい。
융은 특혜받는 노리코에게 대결을 신청하고,
私と勝負しない？太田コーチは最初からノリコに決めていたんだ。
スミス、どこ？
대결이 시작되지만 트라우마의 시작도 하지 못하죠.
やだ、宇宙へなんか出たくないよ。
여고생들 살벌하게 싸우네. 엑셀리온은 지구로 귀환하기 위해 워프하고
ワープ開始。
탐지 불가능한 아공간에서 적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敵の攻撃です。
ニュートン力学の通用しない空間。全方門開け。照準は構わん、撃ちまくれ。
繰り返す。総員第一種戦闘配置。
시스템 워프를 중단하고 아공간에서 탈출.
いかん、ワープアウトするな。あちらに地球の位置を知られ。
아군의 함선은 전멸 직전 상태, 레이더에 잡힌 나머지 전함은 적의 함대입니다. 티오피 부대가 발진하고 자신의 기체를 동료에게 내주면 노리코는 함대에서 대기하는데,
高谷は艦内待機。
광자 어뢰를 맞았지만 멀쩡한 외계 생명체.
これでにじゅうさん。
노리코는 자책하고 아군의 피해는 갈수록 커지는 상황.
いいんだ、おのれ。
막대한 피해를 입은 엑셀리온도 전투 불능. 노리코는 건버스터에 탑승하고
変わる。誰にも頼らない。自分の力で最後までやるわ。
トップ部隊よんじゅうにパーセント壊滅。
第三環境大破。我操舵不能。我操舵不能。
エンジンを臨界まで上げ、いよいよとなれば本艦ごとやつにぶつける。
艦長、
あいつらを地球にやるわけにはいかん。
艦長、だいななハッチが開いています。
何？やめろ高谷、バスターはまだ完全じゃないぞ。
高谷、目標はあくまで敵の主力だ。
はい、発進。
行け。
테크닉보다는 의지로 적들을 파괴하죠.
バスターイン。
ノリコ、あれにノリコが。
巡洋艦フェルミオン、自沈。
相手が早すぎるんだ。
빠른 적을 잡아내기 위해 가로막기 시작.
死ぬ気？やめて！捕まえた。
いました、ガンバスターです。
ノリコ、ノリコ。
지구에 도착한 엑셀리온 두 사람은 뒤늦은 졸업식에 참석하고
出席番号にばん天野和美。
はい。この校舎にはでも地球ではすでに。
돌아가는 길 엄마가 돼 있는 키미코와 만납니다.
キミコ。おまけにキミコはもうお母さんか。
今度さんさいになるわ。
반가움도 잠시, 키미코는 지구 탈출용으로 건설되고 있는 오 세대 대형 우주전함 엘토리움에 자신의 아이 타카미를 태워줄 것을 부탁합니다.
あ、もしもしキミコ。じゃあねタカミちゃん、ママにノリコがごめんねって言ってたって。うん、そう、バイバイ。タカミちゃんの未来か。
지구로 향하는 적 선단이 발견되고
敵の数が多すぎて宇宙が黒く
高谷中尉、太田中佐がお呼びです。至急職員室までお越しください。
いつもそうやって私のことなんか少しも。
俺のところへなんか来るな。
호출받은 노리코는 두 사람의 사랑 싸움을 보게 되는데,
コーチ！
코치는 아무래도 죽을 병인 듯.
天野には言うな。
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우주군 수뇌부들은 회의를 시작하지만 뾰족한 수가 나오지 않고 코이치로는 폐함 엑셀리온을 적 중심부로 보내 워프 엔진을 폭주시켜 인공 블랙홀을 생성해 적들을 삼키게 한 후 건버스터를 발진시켜 나머지 적을 처리할 계획이죠.
無茶を言うな。敵は数億ですよ。
コーチの体のことは
知ってるわ。
코치의 몸 상태에 대해 알고 있는 카즈미, 하지만 의연하게 전장으로 향합니다.
とてもめげてはいられないわ。
もしかして帰ってきたらコーチと結婚どう？図星でしょう。
分かってないのね。コーチの体は宇宙放射線病に侵されているのよ。あと半年持たないんじゃないか。会えないかもしれない。
中心部まであとにひゃくじゅうろく天文隊。
작전에 들어간 두 사람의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가고
敵集団捕捉。このまま最前部に接触する。前方確保。行くわよノリコ。
はい。
あとさんじゅうはちおくキロ。
あとじゅうおくキロ。もうよんかげつ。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때문에 좌절한 카즈미는 작전 지역에서 이탈.
これ以上行きたくない。人が死んでしまう。愛してるとも抱いてとも言ってない。言えなかったのよ。
お姉様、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このままじゃやられてしまうわ。コーチのろっかげつはどうなるの？最後のろっかげつよ。私たちは必ず勝たなきゃいけないのよ。お願い、カズミ、戦って。
모두가 만들어준 시간으로 싸워 이겨야 한다는 노리코의 말에 카즈미는 합체 공격을 명령하죠.
あなたのろっかげつ、あなたのために。
合体したガンバスターを。
みんなの未来、私たちの未来、ガンバスターで作ってみせ。
ミサイル
直営に入るわ。来るわ。集中砲火約にまん。
バスターシールド。そんなもので私たちがやられると思っ下も思ってもみなかったわ。ダブルバスターこれだ。うわ
적진영 중심부에 도착한 엑셀리온을 강제 폭주시키고 워프 엔진 폭파, 블랙홀이 생성되며 대부분의 적은 빨려 들어갑니다.
コーチ好きです、光一郎さん。
십오 년 후 이천사십팔 년 지구에서 시간의 흐름을 거친 카즈미는 중년이 돼 있고,
あなた、いえ、コーチ。
지구제국 우주군은 버스터머신 삼 호라는 축퇴로 엔진을 장착한 거대한 폭탄을 제작, 인류의 위협이 되는 외계 괴물을 완전히 처리할 계획이죠.
ロスキャンセラー起動、問題なし。縮退炉内圧力上昇。
버스터머신 삼 호는 기함 엘토리움이 있는 은하계 중심부로 워프하고,
これがブラックホール爆弾。こんな巨大なものを作ることができるというのか。
やっと会えるんだわ、ノリコ。もう会えないのかと思っていたのに。
ええ。
はまさにこの一戦にかかっている。必ず勝ってくれ。以上。
全艦戦闘配置。
直ちに発艦態勢に入れ。
카즈미를 불러세운 융, 싸대기는 좀.
はい。コーチもバスターマシンもあなたのものよ。
ユン。
함장은 가까운 거리에서 워프가 불가능한 점을 상기시키며 승리를 확신하는데, 함장의 예상과는 다르게 적들은 워프해오고
奴らはこんな短距離をワープできるのか。食い止めろ。奴らの侵入をこれ以上許しちゃいかん。
自爆するなんて。
続いてだいに波だいさん波来ます。
쪽수에 버티지 못한 바리어는 파괴.
バリア崩壊。
爆縮まであとにじゅうにふん。
本体を死守しろ。
계속되는 인해 전술에 전멸 직전인 아군.
シュバルツチルト半径到達まであとよんマルの予定。
버스터머신 삼 호의 폭축 작업이 시작되고
爆縮開始まであとさんじゅうびょう。よん、いち。
どうした？
質量不足です。
적의 공격에 작동 불능 상태가 된 버스터머신 삼 호.
いいえ、奇跡は起きます。起こしてみせます。
時間がないわ。変形して突っ込むわよ。
はい。
頼む。
융은 두 사람과 함께 가길 원하지만 죽으러 가는 게 아니라는 두 사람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며 중심부로 향합니다.
ユン、生きていれば明日が来るわ。
お願い、キミコに伝えて。必ず帰るって。
さよならは言わないわ。行ってきます。
いってらっしゃい、のりこ、かずみ。帰ってきたらお帰りなさいと言ってあげるわ。
ガンバスター限界圧力に突入。
お願い、帰って、ガンバスター。ごめんなさい、お姉様まで。
いいのよ、のりこと一緒なら。
お姉様の命、私に預けて。
건버스터의 축퇴 엔진을 가동시켜 버스터머신 삼 호의 폭발을 진행하는 두 사람.
ごめんね、ガンバスター。
縮退開始。臨界点突破。のりこ。
再始動確認。
第三次縮退開始しました。
全艦離脱。
全艦ワープ準備。
本当に生きて帰ってきて。ごめん、キミコ、もう会えない。
地球よ、のりこ。
人間は、
人類は滅びてしまったのかしら。
ああ、お姉様、
帰ってきたんだわ、私たち。
ありがとう、ガンバスター。さようなら。
이 애니는 천구백팔십팔 년 오브이에이로 발매된 톱을 노려라 건버스터입니다. 감독은 안노 히데아키, 제작사는 가이낙스입니다. 총 여섯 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오, 육 화는 사 화가 만들어진 이 년 후 제작, 전체적인 퀄리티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목은 탑건과 에이스를 노려라를 반반 섞어 만들었으며 일 화의 전반적인 설정과 스토리는 에이스를 노려라라는 애니를 오마주했습니다. 작화는 나무랄 데 없이 좋은데 전투씬의 움직임이 밋밋하고 특히 건버스터는 거의 움직임 없이 레이저 빔을 발사해 대부분의 적을 파괴합니다. 이건 전작 왕립우주군을 대차게 말아먹은 후라 제작비 지원을 많이 받지 못해서인데, 그래도 작화가 이 정도까지 좋은 건 감독이 자신과 친한 수준급 애니메이터를 반강제로 작업에 참여시켰기 때문, 실패의 부담감 때문인지 쓸데없지만 감사한 노출이 자주 등장하죠. 이처럼 대중성을 취했다고는 하지만 가이낙스는 가이낙스, 미소녀가 출연하고 메카가 등장한다고 해도 이해하기 힘든 건 매한가지. 괴물에게 아버지를 잃고 재능은 없지만 끈기와 노력으로 세상을 지키는 영웅적 활약을 보여주는 주인공에게 감정이입이 되는 반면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건지는 명확하게 표현해주지 않습니다. 결국 오카에리, 다다이마로 귀결되는 애니는 자국민에게 아련한 추억을 선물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네요. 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제 괴물이 선제 공격한 적은 없는데 최초 록시온의 비극에서 마지막 전투까지 적진으로 오프해 공격하죠. 외계인의 의도는 물론 그들의 정체도 전혀 드러나지 않고 오직 인간의 판단으로 적들을 괴멸시킵니다. 이게 감독의 의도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과학적 상식이 전무했던 어린 시절, 우주에서의 하루가 지구의 일주일이라는 검증되지 않는 소문이 친구들 사이에 퍼져나갔던 기억이 나는데 당시에는 인터넷이고 뭐가 없던 시절이라 그러면 그런 줄 알았죠. 가만 생각해보니 이 애니를 본 녀석들이 퍼뜨린 소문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ダブルバスターこれだ。うわ。